자, 자, 여보세요?
여보세요? 제가 고민이 있는데요.
네.
고민하기 전에 개인기 한번 해도 되나요? 네, 성대모사 좀 하고 싶은데 해도 되죠?
네.
예, 그러면 그 임창정 성대모사 한번 하겠습니다.
네.
<clears throat> 아, 예, 아, 아, 아. 야, 왜 자꾸 돌아다녀, 이 씨발놈아. 예, 나랑 싸우게?
오, 너무, 존나 똑같네.
아, 열받네. 좀 있으면 우리들이 애들 앞에서 무릎 꿇고 있겠다, 야. 너 어디서 놀아니, 씨발 새끼야? 예, 여보세요?
아니, 너무 똑같은데, 뭐, 다른 성대모사 안 돼요?
다른 거 성대모사 하겠습니다. 이거 근데 해도 될는지 잘 모르겠는데, 그 전 대통령 성대모사 해도 되나요?
네.
예, 그러면은, 뭐, 여러분들, 반갑습니다.
살짝, 살짝, 살짝만 해봐, 살짝만. 아, 잠깐.
아, 어떻게 해도 될까요? 여러분, 이거 다 거짓말이고 아시죠? 자, 그리고 이제 뭐 다른 거 또 해도 될까요?
아니, 그, 그 성대모사로 감스 방송 오지게 재밌다 이런 거 안 되나요, 혹시?
아, 알겠습니다.
감스 방송 재밌다고 한번, 예.
<clears throat> 여러분, 제가 아프리카 방송을 보는데, 이제 감스 방송이 뭐 이제 너무 재밌다. 여러분, 이거 다 거짓말이고 아시죠? 여보세요?
네네네. 아, 너 다른 거 없나? 다른 거 너무 재밌는데.
아, 다른 거, 예, 또 해드릴게요. 그, 노홍철 씨 성대모사 한번 해보겠습니다.
오, 오케이, 오케이. Let's go, let's go.
야, 여러분들! 안녕하세요, 노홍철이에요. <laughs> 아, 이게 누구야, 인직이 아니야. 야, 인직이 너무 귀여워, 너무 귀여워. 야, 야. 여보세요?
아니, 존나 똑같네. 아니, 그러면은 저 다른 것도 돼요?
아, 네네네네, 됩니다.
<coughs>
유해진 씨 성대모사 한번 해볼게요.
오, 예, 오케이, 오케이.
그, 영화 타짜에서 나오는 고광열 씨.
오, 너무 좋아요. 네네.
아유, 아, 안녕하세요, 그래요. <laughs> 아, 영화배우 유해진입니다, 그래요. 아, 저, 저기 제가, 아, 우리 인직이 얼굴을 봤는데, 아, 인직이 얼굴은 아주, 그, 아주, 그러니까 그 십새끼, 아, 아주.
와, 아니, 혹시 진짜 죄송한데, 그, 저, 최민식 돼요.
네네네.
최민식 막, 느그, 느그, 뭐.
내가 네 새끼냐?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잘 못해가지고.
오, 근데 잠깐 했는데 너무 똑같은데?
아, 잘 못해가지고, 이거는. 네. 아, 뭐, 또, 또 뭐, 다른 것도 해도 될까요?
네네네, 막 깔기세요.
아, 이번에는 영화배우, 그, 송강호 씨 성대모사 한번 하겠습니다.
오, 송강호.
아이고, 저기, 내가, 그 영화배우 송강호예요. 아, 영화배우 송강호인데, 그 아프리카, 내가 그 비제이들 중에 제일 좋아하는 비제이가 하나 있어. 그게 누군지 알아? 그 김인직이라고 있는데, 야, 그 인직이 말이야. 그 너무 귀엽게 생기지 않았냐? 어? 아니, 뭐 나만 생각해 하는 거야, 뭐야, 이거 지금. 나 지금 누구랑 얘기하는 거야? 어?
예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와, 아니, 존나 똑같은 게, 왜냐면 난 대단한 게 뭐냐면, 원래 이제 성대모사로 특유의 대사를 똑같이 하는데, 이거는 막 진짜 자기 프리스타일도 막 감스트 얘기를 계속 하니까.
아, 예, 감사합니다. 더 할까요?
아, 예, 네, 저, 저, 너무 좋죠, 좋죠.
자, 이순재 선생님 성대모사 한번 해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
아, 예. 안녕하세요. 이순재입니다. 제가 아니번호 두 번 하는 거 봤습니까? 제가 바로 전화하세요. 공칠공 칠육칠팔 칠공칠팔.
와, 존나 똑같다, 진짜.
아, 예, 감사합니다.
아니, 있는 거 다 보여주시면 안 돼요? 살짝 좀 살짝.
<clears throat> 변희봉 성대모사입니다. 짧아요.
네.
야야야, 안녕하세요. 변희봉이에요. 야, 이말 너 지금 뭐하는 거야, 임마?
변희봉입니다.
와, 존나 똑같다, 진짜.
더 해볼까요? 다른 거?
아, 예, 예, 예.
아, 그, 아실지 모르겠는데, 그 예전에 영화, 아, 영화래. 그, 시트콤에, 그 새 친구라는 시트콤 아세요?
네. 오, 새 친구 엄청 좋아해요. 저 박상면, 저 정웅인, 윤다운.
네, 거기서 이제 나왔던 저 최종원 씨. 네네네, 한번 해보겠습니다.
네.
<laughs> 야, 야. 야, 나 임마 자식아. 너 지금 뭐하는 거야, 임마? 너 임마 지금 추천 안 누르면 깜짝이 될 거야, 자식들아. <laughs> 최종원이 자.
와, 존, 와, 존나 똑같다, 진짜. 아니, 그, 저, 뭐, 비제이예요? 비제이예요?
아, 아, 제가 이제 고민이 이제 그쪽으로 얘기하려고 그랬는데, 이제 성대모사를 먼저 보여주는 게 나을 것 같다 생각해가지고 이제 성대모사 한 거거든요.
네. 네.
네, 뭐, 일단 뭐 다 풀고 갈까요?
네, 다 풀고 갑시다, 다 풀고.
VJ특공대 한번 하겠습니다.
아, 무조건 빠질 수 없지. 오케이, 오케이.
<clears throat>
여기도 치킨 저기도 치킨 여기 엄청 치킨 전국이라고라. 아르바 치킨을 한 방울 위에 가지고 놀아 주마부터 치킨 대학을 졸업해서는 아저씨까지 너도 나도 치킨을 먹고 우왕좌 왕자부터 절차 없이. 하하하하. 이게 바로 치킨 박람회 난리 현장이로구나.
와, 존나, 나, 나 오디오 톤 줄 알았어. 와, 존나 잘한다, 진짜로.
아, 이번에는, 어, 이게 문재인 현 대통령님 성대모사 한번 하겠습니다.
아, 예, 좋죠, 좋죠. 논란되는 말만 안 하면 괜찮아요. 네.
예, 기대하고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. 저는 문재인 대통령입니다.
와.
예, 여러분들 이제 환절기가 다가오고 있어요. 이제 감기들 조심하시고요. 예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와, 존나 똑같아, 진짜.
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<laughs>
아니, 몇, 몇 개 더 있어요, 몇 개?
아, 이제 인물은 거의 다 끝났고요.
네.
이제 뭐 스타크래프트 유니 성대모사, 예, 레이스 성대모사.
네.
<clears throat> 레이스였습니다.
와, 존나 똑같다, 진짜.
<laughs> 아, 아, 네.
아니, 저 이제 한번 얘기해 봅시다. 자, 고민이 뭔가요? 오케이, 너무 감사드립니다.
아, 제 고민이, 아, 이제 저도 이제 신입으로 이제 요 근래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.
네.
있는데, 아, 저 이제 성대왕이라고, 예, 하고 있는데,
아, 이름이 뭐예요, 이름이? 성대왕. 어, 지금 두 명 보고 계시네. 야, 여기 가가지고 여러분들 추천 질차 좀 부탁드립니다, 여러분들. 네네, 네.
아, 예, 그 너무 감사한데, 너무 감사합니다. 감사한데, 이제, 어, 제 고민이 이제 전체적으로 뭐냐면은, 아, 이제 유입이 안 된다, 에, 라는 큰 고민이죠.
네. 네네.
이게 시- 이제 신입이면은 시청자 유입되기가 굉장히 힘들잖아요. 아, 이제 들어오신 분 감사합니다. 예, 가- 안녕하세요.
음, 아니, 근데, 근데 제가 저 하나 말씀드리고 싶어요.
예, 반갑습니다.
이제 유입이 될 거예요, 이제.
네네네네.
근데 성대모사 하나로 뭔가 무기가 하나 더 있어야 돼요.
네. 아, 제가 그래서, 네, 그래서, 아, 저는 이제 게임 위주로 하고 있고요.
음, 이거 어떤 방송이에요? 어떤 게임, 어떤 게임?
저는 이제 주로 롤 비제이나, 아, 롤이나 뭐 배틀그라운드 종합게임 위주로 이제 많이 하고 있거든요.
네. 잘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저, 저도 유튜브에 올려서 저도 이득이거든요. 그래서 재능 기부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그, 뭐야, 저 성대모사로 배그를 해봐.
아, 성대모사로 배그.
아니, 예를 들어서 문재인 대통령님 성대모사에서 배그 하겠습니다. 그러면 다 진짜인 줄 알고 속아가지고, 뭐야, 이거, 이거 뭐야? 뭐 상대방 그 반응이 웃길 거 아니에요.
아, 네네네네.
음, 랭코드 돌려가지고. 그걸로 하면 되겠네.
아이고, 괜찮겠네요, 형님.
뭔가 문제 안 되게 잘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, 제가 봤을 때는.
네, 감사합니다, 형님. 정말 고맙습니다. 예.
네, 고맙습니다. 힘내십시오, 성대왕 비제이.
형님 고맙습니다.
네.
화이팅!